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여짜오되 우리가 가서 200데나리온 떡을 사다 이리까. 빈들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그 당시 그 장소에 5,000명 이상이 모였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에 보니까 저녁 식사를 한 숫자가 남자만 5,000명이라 그랬으니까요. 어린아이 또 여성들까지 포함을 하면 10,000명 이상도 모일 수 있었던 그런 수입니다. 예수님이 말씀을 전하다 날이 저물어 가니까 식사를 좀 대접해야 되겠다. 모인 사람들, 제자들에게 요청을 했습니다. 제자들이 모여서 식사 대접에 대한 논의를 했습니다. 그 결과가 뭐냐 하면 날이 저물어서 안 된다는 거죠. 시간이 너무 촉박하다. 10명, 20명도 아니고 5,000명 이상을 먹이려 그러면은, 식사를 대접하려 그러면 시간차 때문에 안 된다는 거죠. 빈들이기 때문에 가까운 곳에 식당이 없으니까 식당이 있다 그래도 가서 5,000명 분량을 식사를 오다를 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걸 또 투고해서 가져오는 문제 복잡하잖아요. 돈을 계산하니까 200데나리온 어마어마한 돈이 지출될 것 같고 제자들이 그 큰 돈을 가지고 있을 리는 없었고요. 숫자도 또 문제입니다. 10명, 20명도 아니고 5,000명 이상 10,000명 되는 사람의 수를 어떻게 식사를 대접하느냐. 제자들이 결론을 냈습니다. 이거는 불가능하다. 안 된다는 거지요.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제자들이 결론을 내린 게 너무나 타당합니다. 무모하지 않다는 거예요. 합리적이고 논리적이라는 거지요. 이치에 딱 맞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안 되는 게 당연하지요. 이게 된다고 그러면 이상한 거예요. 아무리 믿음이 위대하다 그래도 상황이 어느 정도여야지. 이거는 도무지 될 수가 없는 일이다. 예수님에게 보고를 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37절에 보니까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안 된다고 생각했던 제자들의 결론에 대해서 예수님이 해결책을 주신 것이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그 타당한 거 있잖아요. 논리적으로 합리적으로 이치에 맞는 것들이 어떨 때는 우리 신앙을 흔들 때가 있다. 믿음을 굉장히 나태시킬 수가 있다. 이게 또 함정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해결책은 먹을 것을 주라 그랬으니까 이게 무슨 말인가요? 제자들에게 먹을 것을 만들어 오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여기서 말씀하는 거는 찾아보라는 거예요. 먹을 게 어디 있는지 자세하게 한번 찾아보라는 거죠. 마가복음 6장 38절에 이렇게 기록해 놨어요. 이르시되 너희에게 떡 몇 개가 있느냐 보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정확한 거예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요구한 것은 이 5,000명을 먹을 음식을 만들어 가지고 오라고 부탁한 게 아니고 이 주위에 누군가 먹을 것이 있는 것이 있는지를 찾아보라고 요구를 했는데 제자들은 5,000명 이상이 넘는 숫자에 완전히 질려버린 거예요. 그래서 안 된다고 하는 결론을 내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특별한 거예요. 시간이 없습니까? 환경이 나쁩니까? 돈이 없습니까? 숫자가 약합니까? 그랬을 때 예수님의 해결하신 이 해결책의 말씀을 기억할 필요가 있다. 이것은 죽어가는 환자에 대한 소망이 아닙니다. 뭐 암이 걸려가지고 하나님 고쳐주십시오. 그런 결단의 상황이 아니거든요. 우리가 어떤 상황을 만났을 때 합리적이고 타당한 이것들이 믿음을 흠집을 내고 믿음을 힘들게 하고 있을 때 하나님이 주시는, 예수님이 주시는 놀라운 해결책이니까 여기에 집중해야 될 필요가 있다. 그 제자들 가운데 안드레가 있습니다. 안드레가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정말 아이 손에 오병이어가 들려있는 겁니다. 그걸 가지고 예수님 손 위에 올리는 일까지 안드레가 한 일입니다. 그런데 예수님 손 위에서 오병이어의 기적이 나타났어요. 5,000명 이상을 먹이고도 남았어요. 하나님은 계속해서 안드레와 같은 신앙인을 찾고 있습니다. 이건 우리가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음식을 만드는 일이 아니잖아요. 찾아보는 일도 못한다니까. 희한합니다. 힘겨운 일이 아닌데 먹을 것을 주라 해서 고개를 돌려서 찾는 일이잖아요. 이 찾는 일을 거기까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기적은 그 찾는 것이 예수님 손 위에 올려졌을 때 이루어지는 거니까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예수님 손 위에 올려드리는 거기까지 해야 되는데 이 상황이 너무 기가 막히고 합리적으로 딱 맞아떨어지니까 그걸 놓치는 거예요. 안 된다고 결론을 내버리는 겁니다. 제자들이 놓친 게 있습니다. 예수님의 신적인 속성입니다. 예수님이 그 정도 일을 할 것이라고 하는 것을 제자들은 망각했다는 거죠. 그 사실을 알았다 그러면 찾았을 거예요. 나무를 가지고서도 예수님이 빵을 못 만들겠습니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시간을, 환경을, 물질을, 숫자를 가지고 일하시는 분이 아니다. 그것이 증명됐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그래서 다시 한번 저희가 추스리는 거예요. 교회가 숫자적으로 약하고 물질적으로 약하고 모든 것이 약한다 할지라도 다시 한번 저희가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예수님이 말씀했으니까 주위를 돌아보면서 찾는 신앙의 단계까지 올라가면 하나님이 반드시 기적을 일으키는 놀란 역사를 우리를 통해서 교회를 통해서 이루어 나갈 것이다. 하나님의 기적을 만드는 신앙인이 사모하는 교회에서 나타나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대에 하나님의 기적을 일으키는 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